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한 땅이고 또 하나님이 그곳에 이르게 한 땅이죠. 1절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자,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그 차지할 땅으로 하나님이 들이셨다 하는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만히 이제 앉아만 있으면 하나님이 눈 감았다가 눈 떠봐라. 그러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딱 들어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죠. 그냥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들이시고 인도한다 그러시는데 그 땅에 들어가려면 그들에게 부여된 과제가 있습니다. 그 과제가 뭐냐면 1절을 다시 보면요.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내가 가서라는 말이죠. 자, 그들이 가야 돼요. 가지 않고 하나님이 그들이 가지 않고 가게도 하실 수 있죠. 하나님의 능력의 하나님이시니까. 하지만 능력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 너희가 실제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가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2절을 보면요. 거기에 나오는 그 가나안 땅의 족속들이 있습니다. 그 족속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진멸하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그들을 진멸하라는 말은 굉장히 강한 어조잖아요. 그 진멸의 대상이 누구냐? 가나안 안에 일곱 족속이 있다. 그 일곱 족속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1절 하반절을 다시 보면요. 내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기르가스, 아모리, 가나안, 브리스, 히위, 여부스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사람들이 너희보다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하나님이 쫓아내신다고 말씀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진멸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진멸하라고 행동해야 되는 것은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인 거죠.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그곳에 들어가면 그들을 어떡하냐? 3절에 보면, 2절에 보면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요. 그러니까 서로가 뭐 동맹을 맺는다거나 뭐 협약을 하지 말고 완전히 그들을 상대하지 말라 이거죠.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 그러면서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이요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을 섬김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멸하시니까 결혼 뭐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그들과 타협의 여지도 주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들과는 분리된 삶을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엄격하시죠. 엄격하시죠. 자, 그렇게 하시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 이유는 6절에 보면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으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백성으로 택하셨으니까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나의 백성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이 나의 백성에 대해서 관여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시는 것은 너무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근데 그 말씀을 들으라는 그 관계는 서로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죠? 사랑하시는 것, 사랑하시는 관계이기 때문에 나 외에는 다른 것을 섬기지 말고 그런 영향을 받지 말라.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이 그들에게 잘나서 사랑을 하셨을까? 사랑하시는 그 이유는 그들이 뭐 힘이 세거나 뭔가 좀 대단해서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는 거죠. 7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으니라. 그러니까 너희가 힘이 세고 뭐가 잘나서 그 당시에 숫자가 많다는 것은 힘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희가 힘이 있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게 아니다. 너희는 다른 민족에 비해서 숫자도 적다. 하지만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이것이죠. 그 사랑하기 때문에 8절에 보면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해서 애굽으로부터 끌어내고 그런 모든 과정을 거친 것은 너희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그렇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신실하심. 9절 보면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하면서 나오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신실하신 것을 사랑으로 보여주는데 그 사랑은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냥 끝까지 그들을 책임지고 그들을 인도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면 너희가 어떻게 될 것이냐. 10절을 보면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는데 너희가 나를 미워해? 그럼 내가 보응하겠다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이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 택하신 백성은 이런 구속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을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9절, 그런즉 너는 알라 그러죠. 너희는 알아야 된다. 하나님이 너희를 구속하시는 것을 알아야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다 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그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인애를 맛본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9절 다시 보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도다. 인애를 베푸시되 그러죠. 인애. 이 인애라는 말은요, 이 성경에서 인애란 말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웬만한 사람들은 그 인애가 그 히브리어로 뭐라는 말을 대부분 사람들이 알아요. 헤세드라는 말을. 헤세드. 이 헤세드란 말은 하나님의 어떤 그 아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런 마음을 표현할 때 헤세드, 인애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사랑의 단어 중에 굉장히 큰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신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주일 낮에 이중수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그 넉 달 동안 설교를 하셨는데 그 설교의 포인트가 뭐냐면 이 구원과 유업에 관한 얘기를 주로 하셨어요. 근데 이제 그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겁니다. 여기에는 이제 기업이란 말을 썼는데 이 구원과 유업이란 말이 오늘 본문에서 상당히 해당되는 본문이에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때 그 구원하는 그 조건이 뭡니까? 구원하시는 조건이, 그러니까 구원을 하는 조건이 구약시대로 말하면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하시나요?
율법을 온전히 지킨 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행위로 구원을 얻지 못해요. 구원은 무엇을 얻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얻는다 그러면 인간이 할 일이 없습니다. 구원에 대해서는 인간이 할 일이 없어요. 도리어 할 일이 있으면 안 돼요. 도리어 아유 하나님 뭐 하나님이 나를 일방적으로 구원하신다고요? 아닙니다. 나도 좀 체면 있지. 내가 뭔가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 한 것을 보고 구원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차원에 간다면 너는 구원받을 수 없어. 네 행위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구원은 내가 너희를 일방적으로 구원하는 것이다. 그래서 은혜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은혜. 근데 그 은혜는 그 절대적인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절대적인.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뭔가를 행하면 안 돼요. 예? 그런 사실에 대해서 믿고 감사합니다라고 우리가 반응을 하지만 그런 과정 속에 이루어지는 모든 것에 인간이 할 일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구원 그 이후에 그리스도의 삶은 아, 하나님이 완전히 다 하시니까 나는 이제 가만히 있어도 이제는 괜찮은구나. 구원됐으니까 죄를 짓건 뭐 하든 상관없이 그냥 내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느냐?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구원 그 이후에 지금 무엇을 얘기하냐면 끊임없이 하나님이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라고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나의 말씀을 듣고 내가 하는 말을 듣고 따르고 준행하고 실행하라. 우리가 신명기식으로 하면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가나안 땅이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이 7족속이나 있는데 그들을 너희가 진멸해야 한다. 진멸하고 그들을 물리치고 그리고 꼭 들어가서 그들의 문화에 영향을 받지 않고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고 뭐하지도 말고 타협하지도 말고 그들을 진멸하라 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 그 말씀을 듣고 아이고 이것은 그냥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렇게 되는 것이죠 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 과정은 어떻게 해야 돼요? 누가 해야 돼요? 사람이 해야죠, 사람이. 그러니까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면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유, 기도를 뭐 안 해도 뭐 괜찮죠. 뭐 이미 다 결정 난 것이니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의 백성들에게 움직일 것을 얘기하세요. 움직일 것. 그래서 움직임으로써 얻는 결과가 뭐예요?
움직임으로 얻는 결과가 유업이란 말이죠. 유업, 상이란 말이죠. 그것이 상이에요. 구원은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으로 얻어지지만 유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끊임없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하는 그것을 실행했을 때 주어지는 것이 땅도 주어지고 그리고 그들의 어떤 새로운 문화가 주어지고 하나님의 관계가 더 아름답게 주어지는 것, 이것을 유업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유업. 그러니까 우리 어떤 신앙생활의 구원과 유업을 잘 구별하면 우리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아주 열정적으로 행동하고 내 어떤 인간적인 가지고 그런 은사 이런 것들을 충분히 활용하고 열심히 힘을 내서 해야 될 것인가 하는 부분이 무엇이며, 그러나 어떤 부분에는 잠잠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그냥 내가 나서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명확하게 구분해 주죠. 그것이 뭐예요? 은혜와 유업에 관한 구분을 잘 할 때 그런 것의 조화를 이룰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구분이 잘 이렇게 이해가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막 헷갈리기 시작하죠. 헷갈리기 시작하죠. 예? 그러니까 뭐 구원은 받았는데 또 그냥 내 행동이 좀 그릇되고 해서 이제는 구원이 없어졌다. 뭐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단 말이죠. 하나님의 구원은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번 구원하면 영원하게 구원하시지 구원을 줬다 뺏었다 그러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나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계속 그 일을 이룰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유업이 있다, 하나님의 상급이 있다 하는 것들을 말씀해주고 있죠. 이렇다면 이것을 현실적으로 우리들에게 생각해 본다면 우리 신앙에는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뭐예요? 전쟁과 평화가 있는 거예요. 전쟁과 평화가 있는 거죠. 평화는 뭐예요? 구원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아주 안식에 들어가는 영원한 평화. 하지만 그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삶의 여정 속에서 겪어야 되는 것, 그것이 뭐예요? 전쟁이죠, 전쟁. <laughs> 우리의 어떤 인생살이, 신앙생활이 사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전쟁과 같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땅을 진멸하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의 믿음을 훼방하는 요소가 있다 했으니까 그것을 제거하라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가슴과 통치를 이해하고 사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엄청나게 많죠. 그러니까 방해해도 그냥 가만히 있어라 이것이 아니죠. 방해한다? 그러면 그것을 너희가 과감하게 방어도 해야 되고 어떨 때는 그것을 지켜야 한다.
그리고 그들에게 유혹되지 말고 그런 면에서 타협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과 우리만 따로 사는 게 아니잖아요. 이 세상과 더불어 산단 말이죠. 더불어 살려면 그들과 같이 공존해야 될 부분이 있고 또 공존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것을 명확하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신앙을 방해하지 않고 우리가 삶의 여정에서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것은 우리가 같이 살 수밖에 없죠. 우리가 믿는 사람들끼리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방어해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의 세계를 방해하는 것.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늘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전쟁과 평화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려야 될 평화는 무엇이고 또 물리쳐야 할 전쟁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잘 구분해서 산다면 우리의 신앙이 이 세상에서 균형 잡힌 생활로서 더 안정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신앙에는 뭐가 있다? 전쟁과 평화가 있습니다. 그 평화는 무엇이고 전쟁은 무엇이고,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구원은 무엇이고 유업은 무엇인가 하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잘 정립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